네, 2017년 8월 7일 삼성 재판의 결심 구형 날이었습니다. 운이 좋게 저도 들어갔습니다. 오전에는 박 대통령 재판에, 이것도 참 어렵게 당첨이 된 거였는데 오전에 박 대통령 재판 들어갔다가 오후에 삼성 재판에 들어갔었습니다. 먼저 검찰의 구형이 있었고 변호사들의 최후 변론, 그리고 피고인들의 최후 진술이 있게 됐는데 이재용 삼성 부회장이 먼저 시작을 했습니다. 하다가 중간에 울먹울먹해서 우리 동지님들 들어간 분들이 좀 울먹이는 게 있었고, 이재용 부회장이 물을 좀 마시고 나서도 계속 좀 울먹여서 진행을 하지 못했었어요. 그래서 제가 힘내세요 라고 말을 했다가 쫓겨난 그날입니다. 네, 전문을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경을 벗고 원고 들고, 네, 존경하는 재판장님, 지난 5개월 동안 복잡한 재판을 세심하고 공정하게 진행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전 구속 수감된 지난 6개월간 답답하고 억울한 마음 없지 않았지만 한번 모든 것 내려놓고 제 자신 돌이켜 봤습니다. 재판 과정 중 복잡한 법적 논쟁 이해하기 어렵고 특검의 공소사실 인정할 수 없지만 한 가지 깨달은 것이 있습니다. 제가 부족해서 챙겨야 할 것 챙기지 않았고 모든 게 제 탓이라는 것입니다. 다 제 책임입니다. 변명의 여지가 없습니다. 오늘의 삼성이 있기까지는 모든 임직원들이 선배님들의 피땀 어린 노력이 있었기에 가능했습니다. 창업자이신 선대 회장님, 네, 이렇게 말하다가 울먹이었습니다. 이게 아마 언론들이 올려놓은 전문인 것 같은데, 네, 분초까지 다 나왔네요. 말하다가 울컥 5초, 6초, 7초 시간은 지나는데 물 마시고 방청측서 힘내세요. 재판관 퇴정합니다. 15초 만에 재개. 네. 삼성을 글로벌 기업으로 키워주신 회장님의 뒤를 이어받아 또 울먹 물 마시고 또 물 마시고 기침. 삼성이 잘못되면 안 된다는 중압감에 저도 나름 노심초사하며 회사 일에 매진해 왔는데 큰 부분을 놓쳤습니다. 저희의 성취가 커질수록 국민들이 삼성에 거는 기대는 더 커졌습니다. 재판 과정에서도 많은 부끄러운 일이 드러났습니다. 이 모든 일이 제 부족의 소치입니다. 저는 평소에 제가 경영 맡게 되면 제대로 한번 해보자. 법과 정도를 지키는 건 물론이고 사회에서 제대로 인정받고 나아가서는 많은 사람에게 존경받는 기업인이 돼보자는 다짐을 하곤 했습니다. 근데 뜻을 펴보기도 전에 방청석서 울먹거림 곳곳에서. 네, 이런 일이 생겨 만감이 교차합니다. 재판장님, 이거 한 가지만 꼭 말씀드려야겠습니다. 제가 사익을 위해서나 개인을 위해서나 대통령에게 부탁하거나 기대한 적 결코 없습니다. 국민연금에 대한 오해 부분도 하나 말씀드려야겠습니다. 특검과 세관에서는 물산 합병으로 인해 국민연금에 엄청난 손해를 입히고 제 개인이 이익을 취한 것 아니냐는 의심을 하고 있는데 재판관님, 절대 아닙니다. 아주 강조를 하면서 이 말을 했습니다. 제가 아무리 부족하고 못난 놈이어도 서민들의 노후 자금인 국민연금에 손을 대고 욕심을 내겠습니까? 이건 너무나 심한 오해입니다. 정말 억울합니다. 그런 오해와 불신이 풀리지 않는다면 저는 앞으로 삼성을 대표하는 경영인이 될 수 없습니다. 재판관님, 이 오해만은 꼭 풀어주십시오. 실망 끼친 것 다시 한번 사죄드립니다. 말씀할 기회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끝. 네. 뭐 시간이 지나서 보면 정말 황당하기 짝이 없는 삼성의 재판이었고, 지금도 또 검찰이 한심한 삼성의 재판, 그 분식회계건으로 재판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 삼성건 박 대통령 최서원 씨 묶어서 그동안 드러난 재판을 본다면 정말 너무나 황당하게 엮었고, 이재용 부회장도 정말 황당하게 당한 거죠. 뭐 재판 과정에서 검찰들이 이재용 부회장이 다 했다 그러지만은 사실 이재용 부회장은 모르고 있는 건 사실이었어요. 재판 과정에서도 그런 게 많이 드러났는데 검찰이 억지 주장을 한 거고, 정말 황당하게 짝이 없게 이재용 부회장은 억울한 옥살이를 한 거고, 억울한 재판, 억울한 이런 과정을 지났던 겁니다. 언젠가 시간이 지나고 나면 역사의 법정에서 이 억울한 재판들은 다 밝혀질 겁니다. 감사합니다.